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도 바쁘디 바쁜 개미입니다. 아침 눈 뜨자마자 출근이라니 인간보다 근무 시간이 길죠. 휴가? 그런 건 꿈도 못 꿔요. 으, 또 시작이군. 아침잠 많은 개미는 살아남을 수 없다.
개미들의 고통 강제 기상. 아침 식사.
오늘의 메뉴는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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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맛. 근데 꿀은 살 안 쪄?
개미 월급 꿀.
사장님, 꿀 말고 다른 건 없나요?
출근길. 개미 무리 험난한 길. 짐 운반.
아침 대바람부터 짐 나르기. 인간들아. 헬스장은 우리에게 사치다.
개미의 삶 짐꾼 인생.
오늘도 무사히 퇴근 기원.
직장 생활. 일사불란하게 일하는 개미들. 갑자기 나타난 거미.
효과음 긴장감 넘치는 배경음악, 거미 다가오는 효과. 야근은 기본, 경쟁은 필수. 근데 저 거미는 뭐야, 갑자기 튀어나오네. 살려줘. 에구. 먹고 살기 힘드네.
점심시간. 음식물 쓰레기통. 개미들 점심 식사.
점심은 인간들이 버린 음식. 뷔페 부럽지 않음.
개미 점심 쓰레기. 퇴근길. 화면 개미들 퇴근. 고된 하루 끝.
퇴근. 오늘도 수고했다 하지만 내일도 똑같겠지.
개미의 하루.
반복. 내일은 좀 쉬자.
꿈. 꿈속에서 꿀단지 앞에서 춤을 춘다.
꿈속에선 꿀파티. 현실은 내일도 짐꾼.
개미의 로망 꿀단지 쟁탈전.
꿈은 이루어진다고 말해줘.
개미굴. 묵묵히 일하는 개미들.
그래도 우리는 묵묵히 살아간다. 왜냐고? 그게 개미니까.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